미소가 넘치는 따뜻한 주말. KBS의 프로그램들이 보다 재밌고 행복해집니다. 시원한 호수를 배경으로 펼쳐지는 신나는 무대. 인순이, 송가인, 잔나비가 함께합니다. 일산 고양 시민과 함께하는 열린 음악회. 명예의 전당을 향한 불꽃 튀는 지식 대결. 자존감에 빛나는 초롱초롱한 눈빛의 온양 용화고 학생들이 골든벨을 울릴 수 있을 것인가? 도전 골든벨! 납골당으로 알려진 일산 추모공원. 그 안에 그리움의 사진들과 편지들이 가득한데 인생의 끝이 아닌 삶의 한 부분으로서의 죽음에 대해 생각해봅니다. 다큐멘터리 3일. 하와이와 미국 캘리포니아주 사이 북태평양 해상의 중간지대. 그곳에 있는 한반도 면적 8배 크기의 북태평양 쓰레기지대. KBS 탐사대의 22일간 취재를 통해 전 세계 방송 최초로 공개합니다. KBS 스페셜. 보다 재밌고 다양한 KBS의 프로그램들과 함께 편안한 휴일 보내세요.